예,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애국성도 여러분, 에, 송원근 목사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는 어, 제이 건국 광화문은 팔월 십오일, 광화문 팔월 십오일은 제이 건국의 날이 될 것이다. 어, 그런 어, 어, 말씀으로 어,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 이제 그, 어, 우리가 새로운 한 단계의 차원이 우리 민족이 높아져야 된다는 것은 어, 이제 선진국으로, 제이의 선진국으로 우리가 에, 도약해야 될 에, 그런 단계에 있고요. 또 제이 이 자유민주주의 건국으로 어, 다시 한번 도약해야 될 필요가 있고, 또 제이의 통일의 한국, 한국, 그리고 예수 한국이라고 하는 기독교적인 마지막 결실을 우리가 앞두고 세계의 우뚝 선 그런 그 희망을 우리가 이제 갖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이번 팔월 십오일 광화문의 그 제이의 이 이제 그 함성, 그러한 모임은 우리의 기대를 엄청나게 참 꿈꾸게 하고 기대를 높이고 있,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수님도 그 요한복음 사 장의 수, 아, 사, 아, 사마리아 이제 성으로 가셔서 그때 그 이제 결실을 맺는 그런 그 여인이 돌아오고 사람들이 예, 추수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어, 이제는 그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 어, 이 그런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 새로운 이 차원의 운동이 왜 이제 필요한가 하는 것은 이 정부의 그 광화문의 그 촛불의 혁명이라고 하는 에, 그러한 그 삼팔육 세대의 운동권의 그런 그 모든 어, 세력은 이제 수명이 소진이 되어졌고 다 되었고, 이제는 또, 어, 이제 그 차, 첨예하게 대립되어지는 이 나라의 여러 가지 형편이 에, 이제는 양분되어진 이 모든 것들이 새롭게 치유가 되어져야 될 어, 간절한 그 절실한 필요가 있는 때가 되었습니다. 에, 이렇게 그, 음, 촛불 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이제 그 토, 우리 다시금 광화문의 이승만 광장에 모이는 사람들의 그, 어, 숫자가 그들의 그 촛불의 한 자루라도 더 많은 사람이 모인다면은 에, 이제 그 촛불이 꺼지고, 어, 다시금, 어, 이제, 어, 정권이 내려오고 다시금 바꾸어져야 될 당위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 수명이 다 되었다고 하는 것은 도덕적인 타락에 있어서도 사실 그렇습니다. 그들의 그, 에, 또 미투 운동에 있어서도 너무도 많은 그 도덕적인, 에, 그런 그, 어, 이율배반적인 그런 것들을 너무도 많이 봐왔고, 거짓과 그 위선, 어, 부정선거 이런 것들이 너무도, 어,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것이 자명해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예, 다 들지 않아도 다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파탄, 회복 불능 상태의 부동산 문제까지 이제 겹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나친 이 이념적인 좌파 우파에 나누어져서 공산주의 이념으로, 어, 급속하게 좌회전해서, 어, 이제, 에, 국제적으로 그리고, 어, 북한 쪽, 어, 북쪽에서도, 어, 더 이상 또 남쪽에 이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의 그 폭발적인 이제 한계점에 다다랐고, 북쪽에서도 받아주지도 않는, 어, 그런 이제 폐기 처분되어져야 될 상황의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정선거, 신독재적인 헌법 폐기, 밀어붙이기식 이런 모든 것들은 정말 자유민주주의에서 있을 수 없는, 어, 그런 이제 또 한계점에 도달한 것을, 에, 목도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북한이 무엇보다도 남한을 도와줄 그런 그, 어, 그런 그 이제 상태가 아니고, 그리고, 어, 미국이나 이제 서방 세계가, 어, 이 나라 그리고 중국이 결코, 어, 이 맘, 어, 이제 오늘 아침에 보니까 시진핑도 이제 에, 그 건자에서, 어, 내려오라고, 어, 중요한 그 중국의, 에, 중요 인물들이 그렇게 지금, 어, 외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사면초가에 지금 달린 가운데 에, 이 광화문 팔월 십오일 이, 이 집회라고 말로, 어, 시위적절 굉장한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비폭력적인 디엔에이 그 운동이, 어, 그 비폭력적 민족의 그 함성의 그, 어, 엉어리진 것이 폭발되어지는 그런 그 역사를 바꾼, 어, 일들이, 어, 많이 있는데요. 삼일 운동이 대표적으로, 어, 대표적이죠. 이것이 우리나라의 모든, 어, 이 혁명 그리고 전민족의 에너지를 그 채우는 데 가장 폭발적인, 어, 모범을 보였다고 할 수 있죠. 삼일 운동을 통해서 그 인도의 그 비폭력주의 저항운동, 어, 독립운동의 그, 어, 또 도화선이, 어, 에너지가 되어졌다고 합니다. 영향을 주었고요. 또 사일구의 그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어, 정부가 들어서지 않았습니까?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이 칠십구 년도 시월달 십이육 사태를, 어, 어, 이제 그 동화선이 되어졌던 에, 그 십이육 사태의 민주화 봄을 가져왔다고 하는 어, 그때의 그 부마사, 부마항쟁, 민주항쟁, 어, 이것이 촉발되어져서 새로운 어, 정부, 새로운 시대를 어, 열었지요. 에, 뭐 그리고 또 광화문 촉, 그들의 말하는 촛불혁명이라고 하는 어, 그런 모임이 에, 이 또한 정권을 바꾸는 이런 일을 가져왔는데요. 그것은 엄밀히 말하면 적자가 아닙니다. 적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 면에서 이 탄핵에 있어서도 분명한 것은 탄핵에 있어서도 이것을 에, 이 정상적으로 탄핵이 되어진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역사는 반드시 저는 어, 말하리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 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어지고 아무리 이 정권이 모든 것을 다 장악을 했다 할지라도 이 불의 위에 설 수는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전 세계의 가장 큰 그, 어, 혁명, 민주주의의 그 어떤 혁명, 자유민주주의의 혁명을 왕정에서 어, 이제 바꾸어진 세계적인 흐름을 바꾼 것은 뭐니 해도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어, 이 혁, 아, 혁명 아닙니까? 프랑스의 혁명이 대표적인데요. 그 이제 에, 그들의 그 어, 미국 독립운동의 그 자극을 받고 영국의 그 에, 이제 견제를 하고자 하고 해서 루이 십육 세의 자유를 그 왕정에 대한 그 자유를 갈망한 그러한 운동에서부터 어, 뭐 시작이 되어졌다고 합니다. 에, 이 그것도 광장의 그 시민혁명 운동이지요. 어, 그래서 재정이 그때 이제 파괴가 되어지고 어, 그러면서 어, 이제 에, 마침내 에, 그들에게 돌을 던지고 어, 이제 에, 기와를 던지고 아, 하는 에, 그런 이제 일들이 예, 일어났는데요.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제는 신발을 던지는 운동으로 어, 비견되어질 수 있는 그런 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지방으로 이제 에, 온 민족이 이제 퍼지게 되고 베르사유 그 시가 행진 그리고 이제 감옥을 에, 이제 점유하게 되어지고 이렇게 해서 국왕이 해외에 결국은 탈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루이 십육 세 그리고 에, 나중에는 에, 이제 구십삼 년 에, 그러니까 사 년 후에는 왕권을 완전히 이제 폐지하게 되어지는 에, 수백 년, 수천 년 내려오던 이 왕권이 이제 폐지되어지는 이런 엄청난 에, 이제 변화가 오게 되었고 결국은 사 년 후에 루이 십육 세가 어, 왕이 처형이 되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뭐 마리 앙뚜아네트 어, 그 이제 왕비가 또 어, 처형이 그 해에 말에 이제 처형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완전히 이제 정, 정권이 그리고 어, 이 왕정이 이제 폐지가 되어지고 어, 다른 나폴레옹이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요. 피 흘리지 않는 그런 혁명이 지금은 우리가 피를 흘리는 이제 그런 혁명의 시대는 어, 지나갔습니다. 에, 자유민주주의가 월등하게 에, 더 어, 귀하고 그리고 어, 우리 민족에는 기독교라고 하는 이 비폭력주의의 에, 그러한 오랜 경험이 있고 또 성경적인 에, 그런 어, 받침이 있기 때문에 이 촛불혁명이라고 하는 그 수명이 이제는 반드시 다하고 오팔육, 삼팔육이라고 하는 이 운동권의 에, 그러한 그 영향력도 이제는 할 만큼 다 했고 소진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 우리 눈에 분명히 지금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모임은 이번에도 한 번 더 엄청나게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모여야 될 당위성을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요. 많이 이제 모일 것입니다. 이 모임을 통해서 많이 우리의 그 이제 의사가 그리고 이 혁명 에너지를 이제 전달하는 게 될 것인데요. 비폭력 시민운동이어야 됩니다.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온 민족이 각성하고 깨어나는 그런 것이 성경에서도 그렇게 되어진 나라는 다시 한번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그런 성경적 그 정치 그런 이야기 말씀들이 많이 나오고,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결국은 왕이 선지자들을 죽이고 가두고 할 때는 그 나라는 기울어지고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것이 성경의 정치 왕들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제 속을 만큼 속고 또 이제 깨어날 때가 되었지요. 예수님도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이렇게 또 칼을 칼로 칼을 다시 베드로야 집어넣어라. 칼로 하는 자는 칼로 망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혁명을 하시기 위해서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것도 예수님이 피해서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신 그런 이제 말씀도 있습니다. 혁명하시기 위해서, 정치의 혁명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이념 문제와 이 도덕적 문제, 또 더 제이 자유민주주의 건국과 새로운 선진국과 통일 한국을, 새로운 통일 한국을 바라보면서 반드시 이 비폭력적 시민운동이 나라를 다시금 새롭게 해야 될 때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성령운동이 에, 우리는 어, 우리의 그 지도자, 이 광화문의 대표적인 민족적 지도 어, 어, 자를 갖고 있는 전강훈 강훈 목사님도 이렇게 두 가지, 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그리고 비폭력적 시민운동을 해야 된다. 이 두 가지, 두 가지의 그 슬로건, 이 목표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것은 다 때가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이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이 아닙니다. 비폭력적으로 또 되어지지도 않습니다. 이 나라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죠. 회복, 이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여러 번 이제 그 정치적으로 물었는데요. 에, 그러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에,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너희는 이제 이 자리를 떠나지 말고 기도해라, 기도해라. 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 선교적인 역사가 어, 일어날 것이다. 어, 주님은, 예수님은 이런 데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성령의 바람 그리고 선교적인 그 역사가 일어나는 쪽으로 어, 이 해석을 하시고 기도하라. 성령이 임해야 된다. 오직 성령이 임해야만이 이 모든 것이 새로운 나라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제이 건국, 예수한국, 어, 또 세계적인 보, 아, 하나님의 그 뜻을 에, 이 선교적인 횃불을 전달을 하는 이민족이 되려고 하면은 우리는 이 에스더의 삼 일 금식기도, 어, 저는 이 어, 광화문의 팔월 십오일 모임이 하루만이 아니라 어, 삼 일 정도 금식을 선포하고 어, 그러면서 어, 이 요엘서 일 장에 나오는 말씀대로 제사장도 나오고 어린아이도 부녀자도 어, 나오고 모든 자도 몰수이 다 나와서 어, 이렇게 그 기도하면 하나님이 에, 중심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이 땅을 고쳐주실 것이다. 아, 그래서 적평 군대가 다 아, 바다로 어, 다 몰아가서 어, 이제 죽을 것이고, 그리고 어, 땅이 다시금 다 회복이, 경제가 회복이 되어져서 무화과 나무가 밭에 힘을, 나무가 힘을 내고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고 포도나무가 아, 이 수초, 소출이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의 중심이 뜨거워지고 땅을 고쳐주시는 놀라운 일들이 아, 일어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그 삼 일 금식 기도를 하면서 어, 우리는 종교적인 집회 위주로 어, 기독교의 어, 백만, 아, 기독교의 천만 가운데 백만 명만 모여서 기도하면 반드시 비폭력 성령의 그 늦은 비가 역사하는 날이 반드시 돌아올 때가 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어, 미스바 광장에 모였던 그 나라의 국군이 위태할 때에 사무엘이 미스바 광장으로 모이라 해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하늘의 천재지변을 통해서 블레셋 군대를 다 물리치고 다시금 나라가 회복되어진 그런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다 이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했던 이 사무엘이 미스바 광장에, 광장에서 국민들이 다 모였을 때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갈멜산, 유명한 엘리야의 갈멜산의 그 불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임하여서 나라가 다시금 또 비가 내려오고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그 경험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성경적으로 모든 것을 보아야 되고 하나님의 때가 준비되어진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맞추어서 하나님의 영적인 백성들이 이렇게 나라를 걱정하고 기도하고 성령의 역사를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게 되어질 것인 줄로 확신합니다. 우리 팔월 십오일 몰수이 다 나와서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다시 한번 제이의 자유민주주의 건국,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 입국론으로 세워놓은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선진국으로, 다시 한번 통일한국으로, 다시 한번 예수한국으로 들어가는 그런 기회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